네, 세종대왕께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삶의 네 번째 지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소수의 의견을 경청하되 한 사람의 말만 가지고 결정을 해서는 안 된다.
네. 어, 여기 이번 네 번째 지혜에서는 소수의 의견을 경청하라는 것과 어떤 일을 결정할 때는 한 사람의 의견만 듣고 결정하면 안 된다는 어, 두 가지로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소수의 의견을 존중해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다수의 의견이 항상 어, 옳지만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어, 그 길이 옳다고 그 어, 어, 주장이 옳다고 말할 수 있지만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닐 수도. 그래 항상 가능성을 열어두고 살아야 돼. 우리는. 한 사람의 의견도 정말 어, 모든 사람의 의견보다 어, 정말 더 좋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한 사람의 의견을 경청한다는 것은 충분히 의논하고 토의를 해보자는 거예요. 어떤 의사 결정을 할 때 그냥 쉽게 바로 다수결로 결정하지 말고 왜, 왜, 어, 이, 이, 이 정책을 결정해야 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충분히 사전에 논의를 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수라고 해서 한 사람의 의견을 묵살하지 말고 소수의 의견도 충분히 들어주는 거예요. 충분히 들어주고 서로 조율해 가는 거예요. 어, 사실은 우리가 모여서 모여서 어, 의견을 어, 하나를 결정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공동체를 위한 가장 좋은 의견을 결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수가 다수가 주장을 한다고 해서 만약에 다수가 주장을 하는데 공동체에 손해가 가요. 그러면 주장하면, 결정을 하면 안 돼요. 항상 의사, 의견을 결정할 때 항상 어떤 쪽으로 가야 하냐? 가장 좋은 쪽에. 우리 공동체에게 가장 이익이 되고 모든 공동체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골고루 이득이 돌아갈 수 있게 그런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공동체가 늘 마음이 똘똘 하나로 뭉쳐서 살아갈 수 있을 때 저는 그 공동체가 정말 강한 공동체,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우리 아내와 우리 자녀들에게도 늘 그런 얘기를 해요.
어, 우리 가족은 힘을 합해서 똘똘 뭉쳐야 한다. 힘을 합해서 정말 똘똘 뭉쳐서 정말 가문을 일으키고, 그리고 나아가 이 사회와 우리 대한민국을 정말 아름답게 만들어 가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서 분열하고 다투고 그러면 안 된다. 항상 똘똘 뭉쳐서 서로 격려하고 서로 막 칭찬하고 서로 용기를 막 북돋아 줘야 한다. 라고 저는 항상 주문을 해요. 부모 자식 간에 막 싸우면 안 돼요. 그러면 그 집안이 잘 될 수가 없어요. 서로 격려하고 서로 칭찬하고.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뭐 국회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어떤 공동체든 항상 그런 생각을 서로 갖고 있어야 돼요. 서로 우리가 똘똘 뭉쳐서 우리 공동체를 강하게 만들어 가야 한다. 분열과 다투지 말고 대립하지 말고. 그래서 항상 사전에 충분하게 논의가 진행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도 소외되지 않고 어떤 사람도 불만을 갖지 않게 사전에 충분히 논의가 되어서 소수의 의견도 정말 충분히 잘 들어줘서 그래서 가장 좋은 방안으로 도출해내야 한다는 거예요. 전부 공동체를 위한, 공동체가 정말 잘 되기 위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의사를 결정할 때 사전에 충분히 논의하기 위해서 소수의 의견을 존중하는 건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소수의 의견을 따르거나 한 사람의 의견을 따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사전에 충분한 논의를 거친 후에는 결국은 다수결의 원칙을 따라야 돼요. 결국은. 그러니까 사전에 논의를 충분히 한다는 건 뭐냐면 다수가 좋은 쪽으로 공동체를 위하고 이 공동체 전체가 잘 되는 쪽으로 의견을 계속 모아가서 다수가 그 좋은 쪽으로 어, 결, 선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의견을 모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다수결의 원칙에 의해서 의사를 결정해야 돼요. 소수의 의견을 존중한다고 해서 한 사람의 의견에 따라서 결정하게 된다. 그러면 자칫 독단과 독선으로 흐를 수가 있어요. 힘 있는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이 마음대로 휘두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소수의 의견도 존중하고 항상 사전에 충분한 논의를 어, 거치긴 해야 하지만 결국은 다수결의 원칙대로 다수가 원하고 다수가 선택하는 쪽으로 결정을 해야, 그래야 바르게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